자, 오늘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가장 드라마틱한 이야기 중 하나죠. 바로 나사로의 부활인데요. 근데 이게 그냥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여기서 끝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씨 스프로울의 분석을 바탕으로 이 기적이 당시 예수님의 정체성을 둘러싼 아주 뜨거운 논쟁에 어떻게 종지부를 찍었는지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을 했길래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돌을 들어 치려고까지 했을까요? 정말 상상만 해도 험악한 분위기죠. 모든 사건의 발단이 된 그 대립의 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때는 예루살렘 수전절 축제 기간이었어요. 성전에서 예수님을 둘러싼 유대 지도자들이 이렇게 압박하는 겁니다. 빙빙 돌려 말하지 말고 당신이 그리스도면 그렇다고 똑똑히 말해봐라. 와, 정말 엄청난 압박이죠. 그 긴장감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이겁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와, 정말 그 어떤 망설임도 에두르는 표현도 없죠. 그냥 직설적으로 아주 분명하게 선언해 버리신 거예요. 이 한마디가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유대 지도자들의 반응은 뭐 즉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아들었어요. 지금 자기가 하나님이랑 똑같다고 말하는 거잖아. 이건 그들에게 있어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신성 모독이었죠. 그래서 율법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바로 돌을 집어 든 겁니다. 죽이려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지점이 있어요. 지금 고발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 네가 사람이면서 감히 하나님 행세를 한다, 이거잖아요. 근데 복음서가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는 핵심 메시지는 뭐죠? 정반대예요. 하나님이셨던 분이 사람이 되셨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진실을 완전히 백팔십 도 거꾸로 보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신학적으로 엄청난 충돌이 있었는데 이야기는 이제 다른 곳으로 잠시 옮겨갑니다. 예수님이 아주 아끼던 친구들에게 정말 다급한 위기가 닥치거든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이 글쎄요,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좀 다릅니다.
시간 순서를 한번 보세요. 먼저 주님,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아픕니다 라는 긴급한 전갈이 와요. 그럼 보통 어떻게 하겠어요? 당장 달려가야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이틀을 더 머무르십니다. 일부러 시간을 끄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마침내 도착했을 땐 이미 나사로는 무덤에 묻힌 지 나흘이나 지난 뒤였습니다.
아니, 왜 하필 나흘이었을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당시 유대인들, 특히 랍비들의 생각에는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사흘 동안은 몸 주변을 맴돈다. 그래서 혹시라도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아주 조금은 있다. 하지만 사흘이 지나면 영혼이 완전히 떠나기 때문에 소생의 희망은 제로, 그냥 게임 끝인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완벽하게 끝난 상황, 그 누구도 우연히 살아난 거 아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순간을 기다리신 거죠. 가장 완벽한 무대를 만드신 거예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마르다가 달려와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주님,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이 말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담겨 있을까요? 슬픔도 있고 원망도 살짝 섞여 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에 대한 믿음이 깔려있는 정말 복잡한 심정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죠.
예수님의 대답은요, 이 모든 상황의 판도를 그냥 뒤집어 버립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건 나중에 언젠가 부활이 있을 거야 라는 위로가 아니에요. 부활과 생명이라는 개념 그 자체가 바로 지금 네 앞에 서 있는 나 자신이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소망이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에 현존한다는 엄청난 선언인 거죠.
자, 이제 드디어 예수님이 무덤 앞에 서십니다. 이야기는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리고 바로 그때 성경에서 가장 짧은 구절로 알려진 두 단어가 기록됩니다. 예수께서 우셨다. 엄청난 신적 능력을 보여주시기 바로 직전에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먼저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눈물의 의미가 뭘까요?
아니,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어차피 잠시 후에 나사로를 살리실 거잖아요. 다 알고 계셨으면서 왜 우셨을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눈물은 단순한 슬픔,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스프롤은 이 눈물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첫째는 당연히 사랑하는 친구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겪는 그 찢어지는 고통에 대한 깊은 공감의 눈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인류의 가장 큰 원수인 죽음 그 자체, 그 파괴적인 힘에 대한 거룩한 분노의 표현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무덤을 막은 돌을 치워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마르다가 기겁하면서 말리죠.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벌써 냄새가 난다고요? 이 아주 현실적인 한마디가 상황이 얼마나 끝났는지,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얼마나 돌이킬 수 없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망설이지 않으셨어요. 무슨 주문을 외우거나 속삭인 게 아닙니다. 그냥 무덤을 향해서 큰 소리로 권위를 담아 명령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이건 그냥 외침이 아니죠. 죽음을 향한 창조주의 명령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죽었던 그가, 나사로가 몸이 천으로 칭칭 감긴 그 상태 그대로 걸어서 나옵니다. 정말 불가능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
상상해보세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입을 다물지 못했을 겁니다.
자, 이 엄청난 사건은 그냥 와, 죽은 사람이 살아났네, 대단하다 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억나시죠? 이야기의 시작, 예루살렘에서 벌어졌던 그 신성 모독 논쟁, 이 기적은 바로 그 논쟁과 직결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였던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네가 뭔데 하나님이랑 같다고 하냐고 비난했잖아요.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최종 답변은 또 다른 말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무덤에서 멀쩡히 걸어 나온 한 남자, 나사로 그 자체였던 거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는 그 선언을 죽음마저도 굴복시키는 압도적인 능력으로 직접 증명해 보이신 겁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시대를 넘어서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사람을 단 한마디 말로 다시 살려내는 그 힘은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리고 그 목소리의 주인이 과연 누구인지에 대한 대답은 우리 각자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